하백 여러분은 하나님의 임재, 신현을 경험하셨습니까? 경험하십니까? 성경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는 주제가 과연 무엇일 것인가? 존 월튼은 교회를 위한 구약성서 신학에서 하나님께서 맨 처음부터 자신의 백성들 가운데 계시기로 의도하셨으며 하나님의 백성들과 관계를 맺고자 하셨다는 것이 성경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는 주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말씀, 성경 말씀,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그리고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을 그리고 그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을 인용하고 있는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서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러니까 모세오경의 레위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계속적으로 일관성 있게 흐르고 있는 주제가 뭐냐 하게 되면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의 첫 장에서부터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까지 에덴 동산에서 성막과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오순절 성령의 임재, 새 창조에 이르기까지 이 주제를 추적해 갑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신의 백성들에게 전달해 주심으로써 이것을 특별 계시라고 얘기하죠. 그들이 하나님 임재 앞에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때 어떤 자세로 그분을 대해야 할지 깨닫게 해주십니다. 다시 한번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하백들이 하나님 임재 앞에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때, 하백으로서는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것이죠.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대해야 할지 깨닫게 해 줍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리의 구원에만 관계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구속사는 전 우주의 구속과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구원에만 관계된 것이라고 생각하셨다게 되면 이번 기회에 전 우주의 구속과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하는 것으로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창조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소망이 무엇인지에 시선을 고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목적이 눈목자거든요. 그 다음에 표적할 때 적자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궁극적인 소망, 창조 세계를 향한 거기에 시선이 고정될 필요가 있습니다. 번 포이스트레스는요, 신현이란 책에서 하나님의 임재 주제가 다른 주제들과 어떻게 통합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임재란 그 주제와 함께 약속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성경의 구약부터 쭉 보게 되면 단기 약속도 있지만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장기 약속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심 약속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이 되실 것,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는 것이 중심 약속입니다. 그리고 최종 목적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삼 절에 나와 있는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새 창조가 되는 것이 최종 목적이고 최종적인 약속의 목적입니다. 또한 언약이란 관점에서 보게 되면 임재와 주제와 통합시켜 본다 하게 되면 타락전 아담과 맺으신 것이 행위 언약이거든요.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 정녕 죽으리라. 그리고 이후에 타락 후에 하나님의 은혜 언약이 노아, 아브라함, 모세, 다윗 세 언약을 통해서 언약이 세워지고 언약이 최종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왕이십니다. 통치권자이십니다. 시편, 다니엘서에 나오지요. 뿐만 아니라 새하늘 새 땅에서 완벽하게 왕으로 왕권의 통치권이 실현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임재는요.
하나님 자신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 속에 하나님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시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모양으로 창조된 인간과는 인격적 관계를 확립하는 방식으로 나타내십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과 친밀한 교제를 갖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최종적으로 누리는 역사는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때 이루어집니다. 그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하지 않을까요? 통합적 다양성 관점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 신현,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약속과 언약의 성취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하나님 나라가 완벽히 성취됨으로 말미암아 그 과정들 사이에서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임재 안에 살아갑니다. 네 가지가 따로따로가 아니고 통합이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합이죠. 신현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강력하게 계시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속적 신현 자체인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개인들에게 임하고 그 임재를 유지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간다 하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믿는 각 사람의 거듭남을 일으키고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도록 성령을 보내주시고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성령이 내재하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하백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분명하게 봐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최후의 신현을 반드시 경험하십시오.